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오늘은 로지텍 G PRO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게이밍 마우스는 대부분 다 유선을 사용을 했었죠. 왜냐하면 안정적인 연결이라든지 끊김, 그리고 뛰어난 반응 속도 이런 것 때문에 무선보다는 유선을 선호했는데요. 하지만 G PRO 무선의 경우에는 1ms의 무선 라이트 스피드를 자랑하고요. 히어로 16K 센서로 해서 정확한 이제 포인팅이라든지 좌표 인식 이런 게 가능하고요. 80g의 초경량이라서 플레이를 할 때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무선 제품은 게이밍용으로 활용하기가 좀 어렵다는 그런 인식을 가졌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상당히 빠르고 유선인지 무선인지 차이가 없을 정도로 아주 빠른 속도를 자랑했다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그런 만큼 게임 플레이를 할 때 자신의 실력을 좀 더 과감하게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갖춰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성품을 한번 보시죠. 여기에 USB 케이블이 있는데요. USB 케이블은 마이크로 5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5핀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USB 수신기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수신기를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여분의 클릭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은 측면에 보면 버튼이 이렇게 총 두 개씩 두 개씩 4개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넣어가지고 빼면 여기 튕겨져 나가고요. 그런 다음에 맞는 모양을 여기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끼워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클릭이 가능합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게 클릭이 가능한데, 이렇게 해서 이 버튼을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이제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클릭하고 휠 버튼만 이렇게 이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이용을 하고 싶다 이러면은 이렇게 끼워 가지고 장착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총 4개의 버튼을 자신이 원하는 게임 잘하는 게임에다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습니다. G-Hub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커스터마이징을 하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각각의 기능을 부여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런 게 필요 없다, 걸리적거린다 이러면 기본으로 제공된 버튼만 이용을 해서 눌러지지 않게 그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자인은 이렇게 둥근 형태로 이렇게 한 손으로 쥐었을 때, 제가 손이 좀 큰 편이라고 리뷰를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한 손으로 딱 감아줬을 때 큰 손이든 작은 손이든 아주 편안하게 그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으로 잘랐을 때 양쪽이 똑같습니다. 양쪽이 똑같아서 좌우가 또 대칭 구조라서 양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손이든 오른손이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주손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고요. 하단부에는 전원 버튼이 있고, 특이하게도 여기 DPI 버튼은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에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DPI 버튼을 실수로 누르는 확률을 좀 더 줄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앞쪽에는 마이크로 5핀 충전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할 때 그냥 요 꽂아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이제 뭐 무게추 버튼이 있어서 좀 더 가볍게 이용하실 분들이라면 이걸 빼고 이용을 하셔도 되고, 기본 상태에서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클릭음은 어떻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개인적인 생각인지 몰라도 클릭음은 경쾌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전원을 켜면 이렇게 로고 모양의 LED 라이트가 들어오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 줍니다. 그래서 현재 배터리 잔량을 G-Hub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확인을 할 수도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렇게 빠르게 직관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어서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로지텍 G PRO 무선 게이밍마우스 안에 들어있는 히어로 16K 센서는 spin-out 없이 400 IPS 이상의 속도로 광폭의 플립을 트래킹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zero smoothing 가속도는 100에서 16,000 DPI의 필터링과 함께 어떤 감도에서든 최상의 성능을 전달한다고 하는데요. 이전에 PMW3366과 같은 세대의 제품보다는 전원 소모가 최대 10배까지 적기 때문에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배터리 수명 연장에도 상당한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와 함께 게이머들에게는 정확한 플레이가 가능한 그런 조건을 제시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보드 메모리가 내장이 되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난 뒤에 다른 장소에서 사용을 할 때도 그 설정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G-Hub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팅이 가능합니다. 로지텍 G PRO 무선의 경우에는 1ms의 라이트 스피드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이것은 지연 없이 왜곡 없이 빠르게 반응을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이것은 유선을 사용할 때와 같은 느낌으로 게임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어서 게임 시 자신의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실제 플레이를 해보면 끊김없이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는데요. 마치 유선 제품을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싱크 기능을 내장하고 있어서 LED 라이트를 키보드라든지 무선 파워플레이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색깔을 맞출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통일성이 있다 보니까 게임 플레이 시 좀 더 멋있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로지텍 G PRO 무선의 경우에는 무선 게이밍 마우스가 갖춰야 될 최상의 스펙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런 만큼 가격도 상당하죠. 하지만 가격이 상당한 만큼 그만큼 값어치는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다만 무게를 좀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이런 무게추를 좀 더 다양하게 제공을 해 줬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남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묵직한 게 좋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런 것들은 이제 액세서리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직선 움직임을 보정해주는 스무딩 기능을 없앤 제로 스무딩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게임 플레이 시에 좀 더 정확하게 조준 사격이 가능한데요. 특히 FPS 게임이라면 좀 더 자신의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플레이를 해봤을 때 미세하게 움직이고 정확하게 포인팅이 가능해서 특히 스나이퍼 이런 캐릭터로 FPS 게임을 즐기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